라이온즈의 열정, 팬들의 함성, 승리를 이루자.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!
자, 오늘 클래식 시리즈를 맞이해서 배우 정웅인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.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정웅인입니다. 제 처갓집이 대구시 수성구입니다. 제 와이프랑 연애도 많이 했고요. 제가 사랑하는 도시 대구에서 제가 82년부터 팬인 삼성 라이온즈의 응원에 시구를 하게 돼서 더없이 영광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를 제 평생 응원합니다. 오늘 경기 승리를 위하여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!
이기만 해라 진짜. 멋있다. 82년도부터 팬이면 진짜인데. 아, 연예인 이름 저기 개막식 때나 대통령 진짜. 아니, 시구자가 원래 전광판에 뜨거든. 근데 시구자가 하면 갑자기 안 뜨는 거야. 그거 갑자기 여기
자, 오늘 시구를 해주신 나쁜 엄마의 오태수 역을 맡아주신 우리 배우 정웅인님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팬 여러분, 오늘 경기 10,000원을 잃었습니다. 팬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.
Tengo una nota, me fronteó y el humo le pasé de boca a boca. Y eso que dijo conmigo no iba a estar ni loca. Le pone la música y con el booty me choca. Esta noche le toca.